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데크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칠일 클래식 바람의나라 공식 디스코드에 북천황 몬스터 출현 방식 개선에 대한 사전 업데이트 안내문이 공지되었습니다. 해당 내용에는 개발팀 내부적으로 생각하는 게임에 대한 방향성과 북천황 관련 개선 패치의 원인과 목적, 그리고 방안에 대한 설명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저 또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면서 시청자분들과 함께 해당 내용을 확인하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했었습니다. 이후 삼월 십삼일 업데이트를 통해 사전 안내된 내용이 적용되었는데요. 하지만 과거 북방대초원 출시 직후부터 발생했던 금조각 게이트 사건 이후 꽤 시간이 지난 시점에 뒤늦은 개선이기도 하고, 앞서 개발진이 언급한 공정한 경쟁과 박탈감을 느끼지 않게 해야 한다는 방향성과 완벽하게 배치되는 행위인 매크로를 포함해서 북천황뿐만 아닌 최근 패치된 삼 차 승급 진행 관련 및 일본 지역의 주요 보스, 몬스터의 처치 및 아이템 획득 경쟁에서 길막이나 겹치기와 같은 비매너 플레이에 대한 근본적인 대책이나 운영진의 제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것에 대해 불만이 많은 상황입니다. 그나마 삼월 십삼일 업데이트 이후 클래식 바람의나라 개발진이 공식 디스코드의 업데이트 사전 안내 매크로를 포함한 삼 차 승급 진행 문제와 채널 구조와 채널 따라가기 그런 여러가지 기능을 악용한 겹치기 문제에 대한 개선안을 발표하면서 운영적 결함을 최소화하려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너무 늦은 것 아니냐는 지적이 많습니다. 특히 영리적인 목적을 가진 유저가 아닌 대부분의 유저가 성장이라는 알피지라는 장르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목적을 위해 강제적으로 진행해야 하는 삼 차 승급 관련 이슈가 가장 우선시 해결되어야 하는 상황에서 갑자기 북천황 관련 개선안에 대해 순서가 맞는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는 시청자분들도 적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을 통해 클래식 바람의나라 개발진의 북천황 출현 관련 개선을 지금 진행하는 의도와 해당 내용과 관련한 시청자분들이 의문을 표하셨던 부분에 대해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구일 이 차 승급과 함께 북방대초원이 업데이트가 되었고, 개발진의 개발과정 미흡 및 운영팀의 개발 내용을 꼼꼼하게 검수하지 못한 문제로 인해 사전에 유저에게 공지된 내용과 다르게 북천황이 임의의 한 채널이 아닌 모든 채널에 출현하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내용에 대해서 개문개답 시리즈로 설명드린 영상이 있어 카드 링크로 첨부드리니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문제를 일월 십일 긴급 점검을 통해 수정하였으나 이미 삼 주에 가까운 시간 동안 해당 문제를 개발진이 인지하지 못하면서 사고가 커졌던 적이 있습니다. 이후로도 특정 유저들이 팀 단위로 움직이면서 북천황을 독점하는 형태가 지속되면서 소수의 유저분들이 공익적 제보가 꾸준히 있었는데요. 또한 클래식 바람의나라 채널 구조의 특성상 재접속이나 채널 이동, 친구가 접속한 채널 따라가기 등 기능이 존재했는데, 이 기능을 악용해서 출현한 보스 몬스터의 좌표를 기억한 후 다른 채널로 이동했다가 보스 몬스터가 위치한 좌표를 이동한 후 다시 원래의 채널에 접속한 친구 채널 따라가기 기능을 활용해서 이동을 해서 몬스터에 겹친 상태로 드랍된 아이템을 획득하는 겹치기나 보스 몬스터에게 각종 디버프 해제 및 보호와 무장 같은 방어 스킬을 걸어주면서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등의 다른 유저가 몬스터를 잡는 것을 방해하는 행위 또한 가능하다 보니 공정성이 훼손되고, 이런 방해 행위를 경쟁하는 다른 유저에게 협박 또는 협상의 수단으로 사용하는 등 선량한 유저들의 플레이 경험에 부정적인 요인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개발사 입장에서도 이런 문제를 용인하는 것은 어렵고, 생각보다 운영적 대응이 늦어지면서 오히려 개발사도 저런 유저들에게 대가를 받고 묵인해주는 것이 아니냐는 의심까지 하는 유저들도 늘어나고 있다 보니 회사 차원에서 고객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문제를 인지한 시점부터 근본적인 대응을 위한 이번 업데이트를 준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독점 형태를 막고 보다 공정한 경쟁이 가능하도록 개선을 하다 보니 기존 구 바람나라의 맵과 시스템을 그대로 활용하는 것은 내부적으로 어렵다고 판단하고 새로운 맵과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해 시간이 걸렸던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존 북천왕이 출현하는 북천왕의 감옥은 맵 자체가 좁기 때문에 각 채널마다 캐릭터를 하나씩 배치해두면 출현 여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과거와 다르게 동시 접속자가 현저히 줄어들면서 오픈되어 있는 채널이 많지 않다 보니 모든 채널의 북천왕 출현을 확인하는 모니터링 용도에 두 캐릭터를 배치해두고 실시간으로 출현 여부를 확인하면서 출현하면 바로 달려가 잡는 형태로 독점도 가능한 구조입니다. 그리고 만약 다른 유저 또는 팀과 경쟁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팀 단위로 여러 캐릭터를 동원해서 상대가 몬스터를 잡지 못하게 방해를 한다거나 채널 구조를 악용한 겹치기와 같은 형태로 공정성을 무시한 행위로 이득을 취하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문제점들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기 위해 환상 북방대초원이라는 새로운 지역을 추가하고 열 개의 지역 중 한 곳에 랜덤으로 출현하게 변경했고, 북천왕이 출현 십 분 전 예고 및 출현과 처치될 때 환상 북방대초원 지역에 있는 모든 유저가 알 수 있도록 안내방송을 진행해서 공정한 경쟁을 유도하고, 구십구 레벨 미만 캐릭터 접속은 불가능하게 설정 및 지역 내 부활 비서는 사용 가능하지만 부활 스킬 자체는 사용 불가능하게 조치해서 부계정을 활용하는 각종 비매너 플레이에 이용에 압박을 주는 형태로 패치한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즉 새로운 맵과 시스템을 구조적으로 새로 개발해야 되는 이슈와 과거 미흡한 검수로 실수를 했던 이력이 있는 만큼 보다 더 신중하게 검수를 진행해야 되다 보니 이번 패치 준비 자체는 일월 말에서 이월 초에는 시작했을 것으로 보이지만 실제 개발이 완료되는 시점은 시간이 꽤 지난 지금 삼월이 돼서 마무리된 것으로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 삼 차 승급 이슈나 각종 비매너 행위에 대한 대응을 개발사가 망각하거나 미루고 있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이전에 발생한 문제를 먼저 해결하기 위해 집중하다 보니 삼 차 승급이나 비매너 행위 개선과 같은 지금의 이슈가 우선순위가 어쩔 수 없이 뒤로 밀린 것 같습니다. 일본의 보스 몬스터 파괴왕의 경우 북천왕 감옥과 마찬가지로 해당 몬스터가 출현되는 지역에 입장하기 위해 입장 재료를 주고 입장하는 방식입니다.
다만 한번 입장하고 지속적으로 북천왕이 출현하면서 계속 잡을 수 있는 것과 다르게 파괴왕은 딱 한 번만 출현하고 그 이후로 다시 잡으려면 새로 입장 재료를 준비해서 다시 입장해야 됩니다. 즉 독점하는 개념이 애초에 불가능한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제로 저는 구 바람의나라 개발진들도 북천왕의 감옥 사례를 참고해서 더 보완된 느낌으로 파괴왕의 제단을 기획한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즉 구 바람의 나라와 최대한 같은 형태로 구현하려는 클래식 바람의 나라 개발진의 노력은 이해가 되지만 과거 악용 사례가 있거나 운영적 문제가 있었던 것을 사전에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예방 차원에서라도 파괴왕의 제단을 어느 정도 참고하고 북천왕의 감옥을 구현했으면 하는 아쉬움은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이미 출시된 상태다 보니 해당 시스템의 유저들이 익숙해져 있기도 하고 콘텐츠 진행을 위해 입장 재료를 지불하고 이용한 사례도 있기 때문에 지금 입장 구조나 출현 관련 시스템을 수정하는 것은 형평성과 같은 여러 요인을 고려했을 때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천왕의 감옥만 별도의 채널로 구성하는 제안도 해주신 분이 계셨는데요. 저 또한 이 방법이 가장 간단하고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클래식 바람의 나라는 전문 개발자로 구성된 개발팀이 아닌 만큼 개발력 이슈로 인해 별도의 특정 맵만 독립된 채널로 개발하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유씨씨 소프트웨어의 한계상 이런 응용 기능까지 확장성을 제공하지 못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물론 해당 소프트웨어의 담당 개발팀이 지원해 준다면 먼 미래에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 또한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추가 설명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번 북천왕 개선 패치로 인해 일반적인 유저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쾌적하게 북천왕을 목표로 할 수 있게 되었지만 그만큼 부활 스킬 사용 불가와 같은 여러 악용 시스템을 방지하기 위해 추가된 제약 때문에 리스크는 다소 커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내방송 때문에 사람이 비교적 적은 한산한 시간대에 북천왕을 공략하는 등의 전략 사용도 어려워지면서 그냥 독점하는 유저들을 운영적으로 제재하고 기존 시스템을 유지하면 안 되냐는 질문을 많이 받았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발사 입장에서 여러 고충이 있습니다. 첫째로 운영적 제재는 근본적인 개선 방법이 아닐 뿐더러 지속적으로 운영적 비용이 소모됩니다. 시스템적으로 독점이 허용되는 한 제이, 제삼의 독점 유저는 언제든지 등장할 수 있습니다. 그때마다 매번 운영팀이 모니터링 및 전수조사를 한다면 그것 또한 운영 비용이 되며 정작 매크로나 추가 콘텐츠에 대한 버그 모니터링 등 정말 필요한 곳에 운영 인력이 적시에 투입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운영적 측면의 이득을 위해서라도 개발 시간이 다소 걸리고 선량한 유저분들이 조금 불편함을 겪을 수 있더라도 시스템적으로 악용할 수 없도록 개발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보면 이득인 경우가 많습니다. 둘째로 독점한 유저들을 제재할 만한 명확한 명분이 부족합니다. 독점한 유저들도 결국 게임에서 허용하는 시스템을 최대한 활용한 것으로 볼 수 있고 단순히 팀 단위로 협동해서 특정 몬스터를 많이 잡았다고 해서 이것을 잘못된 행위라고 규정하기에는 애매합니다. 특히 제재를 하려면 명확한 제재 사유에 해당해야 되지만 이 부분은 개발사 입장에서 입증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 무엇보다 제재 이후 해당 유저가 소송을 제기하면서 법적 분쟁까지 이어진다고 하면 개발사 입장에서 부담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사실 매크로의 경우에도 비슷한 이유로 생각보다 많은 사람이 제재를 받지 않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독점한 유저들이 운영 약관을 확실히 위배했거나 시스템에서 허용하지 않는 방법 또는 버그를 악용한 정황이 있다면 제재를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개발사 입장에서 딱히 대응할 만한 방법이 없는 이슈가 있습니다. 뜬금없는 북천황 관련 개선 이슈로 다수의 시청자분들께서 어리둥절하신 상황이고, 오히려 별로 관심이 없던 문제 개선으로 인해 삼 차 승급이나 각종 비매너 행위에 대한 대응이 늦어진 것 아닌가 하는 의견도 주셨는데요. 최근 개발진이 업데이트 사전 안내를 통해 삼 차 승급 개선안을 발표하면서 승급제를 백 퍼센트 드랍으로 변경하고 재접속이나 친구 채널 따라가기 기능 활용 시 동일 좌표가 아닌 다른 좌표로 이동하도록 조치해서 겹치기를 통한 아이템 스틸을 방지하는 등 대응책을 발표하면서 운영적 노력을 보이고 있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사실 북천황 독점 때부터 시작해서 매크로나 겹치기와 같은 비매너 행위에 대한 대응이 매우 늦어지면서 개발사에 대한 여러 음모론이 계속 피어오르는 상황이고, 저한테도 관련 문의가 기존에는 개인적인 소통 창구로 간간히 오다가 요즘에는 업로드한 영상 댓글과 같은 공개적인 공간에서까지 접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발사도 분명 이렇게 계속 신뢰를 잃으면 안 된다는 것을 인지한 것으로 보이고 지속적으로 유저를 잃으면서 내부적으로 위기감을 어느 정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과거 클래식 바람의나라 이슈 영상에서 제가 언급했던 것처럼 클래식 바람의 나라는 전문 개발자로 구성된 상태로 개발된 게임이 아닌 유씨씨 소프트웨어와 같은 비전문적 개발 툴로 구현된 게임이기 때문에 매크로나 각종 운영적 문제에 대한 대응이 원활하지 못할 수 있고, 우리가 겪고 있는 불편한 이슈나 공정하지 못한 행위들이 빠르게 개선되진 않겠지만 최소 개발 및 운영진들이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가, 특히 여러분들께서 조금이나마 믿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